안녕하세요. 고부다육입니다. 오늘은 민이네 다육에 다녀왔어요. 오늘은 대품 위주로 촬영을 해보았거든요. 지금은 택배가 가능하, 가능하다고 하네요. 오만 원 이상은 택배비가 무료고요. 오만 원 미만은 택배비가 올랐다고 하면서 오천 원 본인 부담입니다. 택배는 꼭 문자로 넣어달라고 하시네요. 그리고 택배 발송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라고 합니다. 이 아이는 멀티카울립스틱입니다. 가격은 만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너우입니다. 만 팔천 원입니다. 이 아이는 펜퀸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모두 자연군생이에요. 이 아이는 색깔이 변함이 없더라고요. 물이 드나 안 드나 이 색깔이에요. 이 아이는 캉캉입니다. 가격은 물음표예요. 이 아이는 가르시아 오만 원입니다. 입장 끝나이니 무척 이쁘죠? 이 아이는 로즈 가넷 레디입니다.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. 요 사각화분 제일 큰 거예요. 엄청 크죠? 이 아이는 론론이 팔천 원 되겠습니다. 이 두, 사 두 자연군생입니다. 얘는 백분을 많이 달고 있죠. 이 아이는 일본 신나이입니다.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여미월인데요. 자연군생이에요. 여미월도 잎장이 딱딱하니 참 이쁘죠? 비교되시나요? 이렇게 큰 화분에 있어요. 이 아이는 길바 만 원입니다. 물듬이 이쁘네요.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 오만 원 되겠습니다. 아메스트로는 원래 가격대가 있죠.
이 아이는 엘파소 드림 십만 원 되겠습니다. 화분 비교되시죠? 앞에 거하고요. 이 아이는 브리트니 오만 원 되겠습니다. 하얀 분이 매력이죠. 이 아이는 스포클론입니다. 삼만 원입니다. 호주 마리아 가격은 문의해 보세요. 이 아이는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. 색감이 참 이쁘네요. 이 아이는 베이비 핑거 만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도 많이 묵었더라고요. 수형이 지금 이렇게 보기에는 그렇지만 분갈이 하시고 수형을 잘 잡아주면 이 아이도 멋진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축전입니다. 축전은 지금 아가들이 태어나려고 지금 얼굴을 빵긋 내밀고 있죠. 일 년에 한 번씩 분질을 해요. 이 아이는 지금 통통하죠. 이거 둥근 잎 비치 후리대 철화인데요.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. 이 아이는 색감이 너무너무 이쁘죠. 제가 찜 하고 싶었는데 참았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너무너무 이쁘죠? 보고 또 보았습니다. 이 아이는 라울인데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색감이 물들어서 물들고 묵고 해서 엄청 이쁘죠? 이 아이하고 비교가 되시죠? 이 아이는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라울은 자구 번식을 참 잘하죠. 이 아이는 부용입니다. 가격은 안 보이네요.
이 아이는 레인드랍인데요. 많이 묵었더라고요. 굵기가, 목대가 우리 어른 손가락보다 더 굵은 것 같아요. 레인드랍은 빛을 많이 봐야 저기 돌기가 보인다고 하네요. 빛을 안 본 저 밑에 아이처럼 빛을 안 보면 저기 드랍이 없어요. 빗방울 모양이요. 이 아이는 둥근 잎 비치우리대 군생입니다. 가격은 칠만 원 되겠습니다. 자연 군생으로 수형이 참 이쁘죠? 이 아이는 브레브 사천 원 되겠습니다. 이 아이는 가이아예요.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. 가이아도 몸값이 있죠? 이 아이는 사이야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아주 손톱 끝이 살아있죠? 이 아이는 립스틱인데요. 만 이천 원입니다. 립스틱도 자구를 많이 달아요. 키우다 보면. 립스틱의 특징은 잎장이 저렇게 밖으로 이렇게 구부러 있죠. 립스틱도 물들면 빨갛게 이뻐요. 이 아이는 야생마리아입니다. 가격은 팔만 원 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. 가격은 이십만 원 되겠습니다. 창의 원조죠. 자구도 달았네요. 슈퍼클론은 보통 이건 남성미를 뜻하고 마리아는 여성미를 뜻한다고 하네요. 얘는 레드탱고, 가격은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.
이 아이는 케라리언인데요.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이 아이도 지금 보기에는 작아 보이지만 이 화분이 굉장히 큰 화분이에요. 이 아이는 이름표가 없네요. 이 아이는 마디바입니다. 가격은 육천 원 되겠습니다. 이 아이는 멕시코 야생마리아 만 사천 원입니다. 이렇게 작은 아이들 데려다가 대품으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한 이 년만 키우면 대품이 되겠죠. 이 아이는 호피복랑인데요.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. 아직 호피 색깔이 좀 덜 들어간 것 같은데요. 얘가 묵으면 호피 색깔이 진짜로 이쁘게 들어요. 이 아이는 신데렐라입니다. 가격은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이 아이는 일본 백묘단인데요. 가격은 써있지가 않네요. 색감이 참 이쁜 아이예요. 이 아이도. 이 아이는 마드리금. 이 아이도 색감이 참 이쁘죠? 목대가 엄청 굵네요. 얘도. 가격표는 없으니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 아이는 호빗인데요. 우리가 보면 우주목하고 너무 닮았어요. 근데 이 호빗이 색깔이 단풍 색깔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저도 하나 키우고 있는데요.